자, 이어지는 두 번째 트랙입니다. 도검 구름의 협곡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보시죠. 출발했습니다.
이제 아예 배성빈 선수에게 전담을 시키려는 생각이네요, 오늘은.
아, 근데 이클립스 최영훈 선수는 약간 어색하긴 합니다.
예.
아직까지는 확실히 흰소하면 최영훈 선수가 느낌이 있었는데 제우스에서 배성 선수가 진짜 잘해줬어요.
특히나 이렇게 통통 튀는 구간에서 바디 컨트롤 제대로 못하면 날아갈 수 있는 body거든요.
아, 민은기의 저력이 오늘 계속해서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 이명재가 이번에 좀 상위권에 합류했기 때문에 배성빈과 싸움을 하고 이제 올라가야 되거든요.
정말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민은기 선수의 상위권 유지 능력, 수성 능력이 좋거든요. 조금만 더 올라와주면 됩니다. Frozen의 다른 선수들도.
최영훈 입장에서 이거 잘
오!
오, 아, 역시 몰타도 최영훈은 최영훈.
밀었죠! 아, 진짜 최영훈 선수가 뒤쪽에서 딱 노리고 있었어요. 정확하게 때릴 수 있는 데서 때렸습니다.
흰소 타서 잘했던 게 아니네요. 그냥 폼이 올라왔어요.
Pinpoint 타격이 뭔지를 보여주는 최영훈이에요. 결국 유창현과 배성빈까지 1, 2, 3위 얻어내면서 편하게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성빈 선수는 에이스 결정전 경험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저렇게 따라왔을 때 순간적으로 스탑하면서 날려버릴 수 있는 숙련도가 쌓여있거든요.
플라즈마, 플라즈마 와봐, 먹이야, 여물이 돼 이러면서
이렇게 아, 뒤태로 먹어버리는군요, 배성빈.
아! 야, 박도현 선수가 살짝 긁히긴 했는데 전혀 대세에 지장 없을 정도였고요.
자, 박도현도 계속 김주영을 건드려주면서 상위권에 움직이면 전혀 변동이 없습니다.
오히려 최영훈 선수가 흰소를 탑승했을 때보다 더 단단해 보이죠.
네.
앞으로 못 갑니다. 무슨 결계가 쳐져 있는 것 같아요.
결국 1, 2, 3, 4 지금 한화생명 e스포츠가 다 먹고 굉장히 여론 주행을 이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도 못 막습니다. 유창훈, 최영훈, 배성빈, 박도현 완벽한 승리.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한 트랙이었습니다. 최영훈 선수가 흰소를 탑승하지 않고도 저런 적절한 몸싸움을 할 수 있다는 것과 배성빈 선수가 최영훈 선수 못지않게 sweeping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걸 입증을 했죠.
선수들마다 모든 트랙을 다 잘할 수는 없거든요. 트랙에 대한 이해도가 선수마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는, 트랙에 맞는 카트바디 조합을 또 들고 나온다면, 그러니까 포스트 시즌을 대비했을 때는 분명히 좋은 강점을 가져갈 수 있는 지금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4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언급하신 것처럼 뭔가 좀 고정되는 카트바디나 흐름들이 나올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한번 흔들어주는 로 인해서 이 다음 단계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것을 한화생명 e스포츠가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